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아시입니다. 오늘은 이 부시시한 머리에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넣을 수 있는 봉고데기 연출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 주변에서 조금 초보자를 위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이전에 조금 빠르게 연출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영상을 만들어 봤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벌써 세 번째 재촬영인데요. 오늘은 꼭 성공하길 바라면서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고데기는 보다나 36mm짜리 봉고데기예요. 고데기를 사면 이렇게 집게가 오는데 저는 사실 이 제품을 이제는 사용을 하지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기 편하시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머리를 이렇게 두 갈래로 만들어줍니다. 가장 뒤쪽에 있는 머리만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러면 가장 안쪽에 있는 머리가 이렇게 나왔죠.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이 뒷머리만 살짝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나머지 머리는 뒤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양의 머리가 남았죠. 이 머리에 이제 고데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온도는 보통 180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상한 머리라서 조금 높은 온도로 했는데 보통은 160도 정도로 가운데로 맞춰서 해놓으셔도 될 것 같고 그렇게 안 해도 조금 낮은 온도로 해도 충분히 머리 컬이 나온다 하시면 조금 더 온도를 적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집게가 이렇게 있어요. 이 부분을 잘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책상에 내려놓을 수 있는 지지대인데 이렇게 내려놓고 해주시면 돼요. 얼굴은 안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머리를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집게가 밖을 향하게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동그랗게 안쪽으로 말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1, 2, 3, 4, 5, 5초만 기다려줬다가 이렇게 얼굴 쪽으로 다시 한번 1, 2, 3, 4, 5. 반대로 하려고 해도 어차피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얼굴 쪽으로 해서 한 바퀴를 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돌리신 다음에 1, 2, 3, 4, 5 얼굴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다른 영상에서 보시면 이 열이 있을 때 이렇게 잡아주는 행동을 하기도 해요. 사실 비가 오거나 이렇게 좀 하루 종일 이 고데기가 유지가 되어야 될 때는 그렇게 고정을 시켜주는 게 좋지만 자연스러운 느낌은 좀 덜 나요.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살짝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한 머리는 뒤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 받침대를 세워서 잠시 내려놓고 올려놨던 머리를 다시 꺼내서 또 이 뒤쪽 머리부터 또 한번 빼줍니다.
복습을 합니다. 집게가 얼굴 쪽이 아니라 바깥쪽을 향하게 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주세요. 1, 2, 3, 4, 5. 얼굴 쪽으로 데이지 않게 조심하면서 빼주고 얼굴 쪽으로 빼줍니다. 한 10초 정도 이렇게 있다가 좀 풀어내주세요. 자, 이제 조금 더 응용 단계를 넣어볼게요. 좀 익숙해질 때까지는 처음에 알려드린 방향대로 계속 하셔도 충분히 예쁜 컬이 나와요. 계속 하시다가 조금 적응이 되시면 이제 다 이렇게 똑같은 방향으로 마니까 이렇게 소라빵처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머리를 반대 방향으로도 컬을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반대로 한다. 그러면 집게가 얼굴 쪽을 향하면 되겠죠. 이렇게 씹어준 다음에 안쪽으로 돌려줍니다. 둘, 셋, 넷, 다섯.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이번은 바깥을 향해서 이렇게. 어차피 반대로 하려고 하면 안 빠지기 때문에 이 고데기가 자연스럽게 나가는 방향으로 나가시면 돼요. 한 부분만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조금 컬이 많이 생겼죠? 그러면 살짝 더 빨리 풀어줄게요. 이 부분도 빠르게 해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자연스러운 머리가 됐죠? 그러면 반대쪽도 한번 똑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이 머리 중에서 뒷부분을 먼저 잡아줍니다. 한 요 정도 이렇게 잡는다 생각하고 합니다. 이 동그라미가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얼굴 바깥, 얼굴 바깥 이렇게 똑같이 해볼게요. 잡고 안쪽으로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약간의 열이 남아있을 때 살짝 이렇게 풀어줘요. 자, 이쪽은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집게가 안쪽을 향하게 넣은 다음에 동그랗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러면 이렇게 양쪽 다 머리가 완성이 됐어요. 근데 여기서 끝내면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뭐냐면 이 뿌리가 죽어 있으면 좀 얼굴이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더 한번 살려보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머리 가르마에 좀 가깝게 한 1, 2mm 정도의 머리만 이렇게 뒤에서부터 슬슬슬 앞으로 이렇게 꼬집어 와줍니다. 그럼 한 요 정도가 이렇게 잡히죠? 그러면 그 머리에 이 봉고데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가르마 반대 방향으로. 그러면 이 뿌리에 열이 가 있죠? 그 머리를 살짝 이렇게 들어줘요. 좀 열이 식을 때까지 이렇게 두면 이 뿌리에 볼륨이 조금 이렇게 생겨요. 한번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슬슬슬 이렇게 빼와가지고 이렇게 들어서 반대 방향으로 열만 가한다는 생각으로 한 3초 정도 있다가 뺀 다음 이렇게 올려줍니다. 한 고데기를 대고 있는 건 3초 정도고 식히는 건 한 10초 정도. 어떤가요? 아까보다 좀 볼륨이 생긴 것 같지 않나요? 이걸 해주고 안 해주고가 조금 차이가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앞머리를 해줄게요. 이제 앞머리가 조금 거즈존을 살짝 지나가지고 이 앞머리까지 해줄 예정인데요. 앞머리는 특히나 화상의 위험이 진짜 높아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 봉고데기가 저는 판고데기보다 조금 더 이 화상의 위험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말아줍니다. 둘, 셋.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짠! 그러면 이렇게 머리가 마무리가 됐어요. 사실 처음 하면 뭐든지 어려우니까 이걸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 3번만 따라 하셔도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계속 영상들을 보면서 이렇게 따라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잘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